나이가 들면 더 지혜로워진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느려진다는 사실은 잘 이야기하지 않죠. 단순히 기분이 아니라 훨씬 더 답답한 부분에서 말입니다. 바로 뇌와 눈이 소통하는 방식입니다. 여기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60세가 넘으면 눈과 뇌 사이의 연결 속도가 거의 20%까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언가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번개처럼 신호를 주고받던 미세한 신경과 혈관들이 마치 수명을 다해가는 전구처럼 깜빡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력이 흐릿해지거나 얼굴을 깜빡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정신적 예리함을 책임지던 회로가 잠든 사이에 조용히 닳아가는 문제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처음 10분 동안 시야가 안개 낀 듯 뿌옇게 보입니다. 글을 읽는데 시간이 더 걸리고 반응 속도는 느려집니다. 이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망막과 뇌 사이의 대화가 막히는 신경학적 지연, neurological lag 현상입니다. 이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2021년 Frontiers in Aging Neuroscienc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시력 저하를 겪는 노인은 인지 기능 저하 징후를 보일 확률이 2.5배나 더 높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눈과 뇌는 한 몸처럼 움직입니다. 한쪽이 고통받으면 다른 쪽도 곧 뒤따라갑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70세가 넘었더라도 여러분의 몸은 이 연결을 재건할 설계도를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저 올바른 신호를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밤 그 신호는 따뜻한 차 한 잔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수세대 동안 연구되고 사용되어 왔지만 현대의학에서는 거의 언급되지 않는 4가지 허브 강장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각의 작용 원리는 다릅니다. 하나는 망막신경을 치유하고 하나는 염증을 진정시키며 다른 하나는 수면 중 뇌 연결을 재설정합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고 자연스러우며 무엇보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 작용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소개하자면 저는 제임스 포터 박사입니다. 자연스럽고 현명한 방법으로 건강을 회복하는 데 관심이 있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우리는 단순히 차를 마시는 것 이상의 일을 할 것입니다. 한때 여러분의 정신을 맑게 하고 시야를 선명하게 했던 그 회로를 다시 깨울 것입니다. 시작해 봅시다. 고대 치료사들이 사프란을 황금실이라고 부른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색깔 때문이 아니라 눈과 뇌 사이에 끊어진 회로를 조용히 다시 꿰매주는 역할 때문입니다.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눈, 특히 망막 내부에는 수백만 개의 광수용체 세포가 있습니다.
이 센서들은 빛을 모아 시신경을 통해 시각을 담당하는 뇌로 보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세포들은 느려지고 힘을 잃으며 특히 밤에는 기능을 멈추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사프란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작은 향신료에는 크로신, 과 사프라날, 세프로넬 이라는 두 가지 강력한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이들을 손상된 신경으로 들어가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광수용체를 보호하는 전기 기술자라고 생각하십시오. 2010년 Evidence-Based Complementary and Alternative Medicine에 발표된 주요 임상시험에서는 노인 실명의 주원인인 나이 관련 황반변성 환자들을 연구했습니다. 사프란을 섭취한 지 불과 90일 만에 피실험자들은 망막 기능, 특히 야간 시력과 명암 감도에서 상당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수술이나 안경 없이 단지 눈의 자연적인 배선 시스템을 활성화함으로써 어둠 속에서 더 잘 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프란은 눈이 보는 것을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뇌의 특별한 부분인 시각피질도 지원합니다. 2016년 Human Psychopharmacology의 연구에 따르면 사프란은 노인, 특히 경도 인지 장애가 있는 분들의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피실험자들은 사고가 더 명확해지고 집중력이 좋아졌으며 정신적 피로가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프란이 뇌로 가는 혈류를 늘리고 독성 단백질 축적을 낮추며 뉴런 주변에서 항산화 방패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60세 이후의 진짜 위험은 단순히 흐릿한 시력이 아닙니다. 눈이 포착한 것과 뇌가 해석하는 것 사이의 단절이 문제입니다. 사프란은 그 다리를 다시 놓아줍니다. 앞서 언급한 이탈리아 연구의 72세 남성은 사프란 사용 3주 만에 시력 검사표에서 한 줄 더 아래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야간 운전에 대한 자신감도 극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수년간 앞이 잘 보이지 않던 사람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변화입니다. 좋은 소식은 캡슐을 먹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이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자기 전에 사프란 우유를 마시는 것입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아몬드나 귀리 우유 같은 무가당 식물성 우유 한 컵을 데웁니다. 사프란 4에서 6가닥을 넣고 5에서 7분간 은은하게 우려냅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천천히 마십니다. 따뜻함이 신경계를 이완시키고 사프란은 밤새 작용하여 눈을 보호하고 뇌를 진정시키며 시력의 빛을 되찾아 줄 것입니다.
2, 3주 동안 꾸준히 섭취하면 아침에 흐릿함이 줄고 어두운 곳에서 초점이 잘 맞으며 독서 시야가 뚜렷해지는 등 눈과 뇌가 다시 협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자연이 지원하는 신경혈관 복구 과정이며 사프란 우유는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으로 시각적 염증을 직접 겨냥하고 망막에서 뇌로 가는 신호를 날카롭게 만드는 익힌 허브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매일 지나치면서도 그 효능을 모르는 식물입니다. 계속 가봅시다. 화려하지도 유행을 타지도 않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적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유럽의 작은 꽃피는 허브인 아이브라이트, 아이브라이트는 수세기 동안 연구실이 아닌 실제 경험을 통해 시력과 선명함, 편안함을 위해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제 과학이 그 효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이브라이트, 학명으로 Euphrasia officinalis는 아우쿠빈, 플라보노이드, 타닌과 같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화합물들은 대부분의 사람이 잊고 지내는 신체 부위, 바로 눈과 뇌 주변의 미세 모세혈관을 표적으로 삼습니다. 솔직히 말해 60대나 70대가 되면 눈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눈물은 마르고 모세혈관은 굳어지며 빛을 처리하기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눈과 뇌 사이의 소통을 차단하는 낮은 수준의 만성적인 자극, 즉 신경염증입니다. 아이브라이트 차는 그 불길을 잠재웁니다. 2011년 Pharmaceutical Bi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아이브라이트 추출물은 시신경 경로의 안구 조직을 손상하는 주요 인자인 TNF-알파 및 IL-1 베타 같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이는 붓기와 자극이 줄어들고 시각 시스템을 통한 신호 전달이 개선됨을 의미합니다. 2005년 Journal of Ethnopharmacology의 또 다른 연구는 특히 망막과 시신경에서 아이브라이트의 신경보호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이 허브는 눈과 뇌 사이의 문지기 역할을 하는 혈액망막 장벽을 안정시킵니다. 나이가 들어 이 장벽이 약해지면 독소와 염증이 새어들어와 시력의 다리를 서서히 손상합니다. 아이브라이트는 이 장벽을 강화하여 단순히 눈의 피로를 줄이는 것을 넘어 망막과 시각피질 사이의 깨끗한 소통 채널을 복원합니다. 아이브라이트가 독특한 이유는 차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강화하는 기능 때문입니다. 이 허브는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구별하는 능력인 명암 감도를 개선하고 동공 반응 시간을 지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두 가지 지표는 야간 시력이나 자동차 헤드라이트의 갑작스러운 눈부심으로 고생하는 노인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더 많은 인체 실험이 필요하지만 지금까지의 결과는 매우 유망하여 유럽 전역의 약초학자들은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의 초기 징후에 아이브라이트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뇌 이야기를 해봅시다. 아이브라이트의 항산화 특성은 시각처리센터에 산소를 공급하는 미세혈관인 대뇌 모세혈관까지 확장됩니다. 2014년 Plant Foods for Human Nutrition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아이브라이트 추출물은 뇌세포 배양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뉴런이 압박 속에서도 생존하도록 도왔습니다. 간단히 말해 아이브라이트는 눈과 뇌라는 연결선의 양쪽 끝을 모두 보호합니다. 신호를 강화하고 이미지를 선명하게 하며 잡음을 제거합니다. 거창한 보충제는 필요 없습니다. 아이브라이트 차를 제대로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린 아이브라이트 허브 1티스푼을 준비합니다. 끓는 물이 아닌 뜨거운 물에 8에서 10분간 우려냅니다. 찌꺼기를 잘 걸러내고 취침 1시간 전에 천천히 마십니다. 맛은 약간 흙냄새가 나고 씁쓸합니다. 계피 조각이나 구기자를 넣어 맛의 균형을 맞출 수 있지만 설탕은 피하십시오. 허브가 스스로 작용하게 두세요. 꾸준히 섭취하면 아침에 눈을 뜨기도 전에 눈이 덜 건조하고 덜 뿌옇고 더 깨어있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뇌가 어떻게 이해하느냐입니다. 아이브라이트 차는 매일 밤 조용히 그 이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다음으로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온 강력한 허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눈보다 더 깊은 곳, 즉 빛, 단어, 기억을 해석하는 뇌의 회로 자체를 재건하는 허브입니다. 계속 집중해주세요. 우리가 시력에 대해 이야기할 때 대부분은 안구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마법 혹은 진짜 문제는 뇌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여러분의 눈이 보는 모든 것을 해독하는 뇌의 뒷부분, 후두엽입니다. 망막이 카메라라면 후두엽은 프로세서입니다. 노년기에는 이 프로세서가 지연되기 시작합니다. 시력이 나빠서가 아니라 시냅스 활동이 약해지고 혈류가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바코파 몬니에리, 버코퍼 모니리 라고도 불리는 브라미, 브라마이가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3000년 이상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사용된 브라미는 단순한 기억력 허브가 아닙니다. 신경 연결과 뇌를 깨어있게 하고 눈을 예리하게 유지하는 미세혈관을 모두 강화하는 신경혈관 강장제입니다. 과학적인 근거를 봅시다.
2012년 Journal of Alternative and Complementary Medicine에 발표된 무작위 임상시험은 경도 기억 상실증이 있는 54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12주 동안 브라미를 섭취한 후 참가자들은 시각 정보 처리, 주의 집중 시간, 작업 기억력에서 상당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브라미는 시각 시스템을 포함한 뉴런의 성장과 복구를 지원하는 단백질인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BDNF의 발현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BDNF를 뇌의 비료라고 생각하십시오. 브라미는 그 비료를 만드는 것을 돕습니다. 더욱 설득력 있는 것은 2016년 Frontiers in Aging Neuroscience의 리뷰에서 바코파 추출물이 노화된 뇌의 시냅스 밀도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시각피질과 다른 뇌 영역 사이의 실제 배선이 더 활발하고 반응성이 좋으며 안정적으로 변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눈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간단합니다. 뇌의 처리 속도가 빨라지면 물리적인 시력이 변하지 않았더라도 시각적 선명도가 향상됩니다. 세부 사항을 더 빨리 해석하고 덜 힘들게 읽으며 밤길을 걸을 때 발걸음을 망설이지 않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뇌가 마침내 시각 정보를 따라잡게 되어 눈이 더 좋아졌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짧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68세의 메리는 밤에 책 읽기를 중단했었습니다. 글자가 안 보여서가 아니라 집중을 유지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매일 밤 브라미차를 한 달간 마신 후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내 머릿속을 닦아놓은 것 같아요. 글자들이 다시 제자리에 멈춰 있어요. 이것이 브라미가 하는 일입니다. 단순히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 있는 것을 이해하게 돕습니다. 이 식물은 여러 수준에서 작용합니다. 뇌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 조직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며 과도하게 활동하지만 산만한 노인들에게서 흔히 높아지는 베타파 활동을 진정시킵니다. 2014년 Evidence-Based Complementary and Alternative Medicine의 한 연구는 브라미가 양쪽 눈을 뇌로 연결하는 중앙신경 접합부인 시신경 교차의 재생을 지원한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동물 모델에서 이는 더 빠른 시각 신호 전달과 신경 염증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따뜻한 허브차 형태로 잠들기 30에서 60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말린 브라미 잎 1티스푼을 뜨거운 물에 10분간 우려냅니다. 맛은 약간 쓰고 풀냄새가 나지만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캐모마일이나 레몬밤과 섞을 수 있지만 뇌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감미료 없이 그냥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3주간 꾸준히 사용하면 대부분의 노인은 아침 사고가 더 맑아지고 빛에 대한 내성이 좋아지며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초점을 바꿀 때 정신적 지체 현상이 줄어든다고 보고합니다. 뇌와 눈 사이의 연결은 복도와 같습니다. 복도가 막히면 세상은 흐릿해집니다. 눈 때문이 아니라 혼란 때문이죠. 브라미는 그 복도를 청소하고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선명함을 되돌려줍니다. 이제 마지막 요소를 소개하겠습니다. 신경계를 복구 모드로 전환하여 다른 모든 허브의 효과를 높여주는 진정 허브입니다. 순하고 친숙하며 이미 여러분의 주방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함께 알아봅시다. 어떤 허브는 치유하고 어떤 것은 진정시킵니다. 하지만 캐모마일은 두 가지를 모두 해냅니다. 캐모마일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차분한 향기 때문이 아닙니다. 신경계를 부드럽게 재설정하여 잠자는 동안 눈과 뇌 사이에서 진정한 복구가 일어나도록 돕는 방식 때문입니다. 분석해 봅시다. 여러분의 눈과 뇌의 연결은 2차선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망막의 정보는 시각피질로 달려가고 뇌의 신호는 초점, 빛 조절, 처리 속도를 안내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잠을 설치면 그 고속도로는 막힙니다. 교통체증, 시냅스의 혼란, 시각적 안개가 발생하죠. 캐모마일은 억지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진정시켜 길을 터줍니다. 이 겸손한 꽃에는 여러 생리 활성 화합물이 들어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아피게닌, 에이피제닌입니다. 아피게닌은 수면제와 동일한 뇌의 GABA 수용체에 결합하지만 부작용이 없습니다. 2010년 Molecular Medicine Reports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아피게닌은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를 촉진하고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며 대부분의 신경학적 복구가 일어나는 깊은 수면 단계인 서파 활동을 증가시켰습니다. 깊은 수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단계에서 뇌는 대사 노폐물을 청소하고 손상된 신경 연결을 복구하며 시각 및 주의력과 관련된 주요 감각 영역 간의 통신 라인을 복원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잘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캐모마일은 뇌의 면역세포인 미세아교세포, microglia에 대한 항염증제로도 작용합니다. 이 세포들의 염증이 생기면 시상에서 후두엽으로 가는 신호 전달을 차단하여 뇌의 시각 입력 해석을 방해합니다. 2015년 Journal of Neuroimmunology의 연구는 아피게닌이 이 세포들을 조절하여 과도한 면역 반응을 줄이고 더 깨끗한 신경 흐름을 허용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요약하자면 캐모마일은 단순히 졸음을 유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염증을 낮추고 혈관을 이완시키며 자연적인 신경 가소성이 일어나도록 하여 치유를 위한 완벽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눈에는 어떨까요? 캐모마일에는 알파 비사보롤, 엘퍼 비서벌롤, 과 카마줄렌, 캐머줄린 이 함유되어 있어 부종 방지 및 혈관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 뒤쪽, 특히 시신경 유두 주변의 섬세한 혈관에 작용하여 수분 저류를 줄이고 건강한 순환을 촉진합니다. 순환이 개선되면 망막세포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되고 신호 전달이 빨라지며 안압이 감소합니다. 이는 시각적 피로, 야간 눈부심으로 고생하는 노인들에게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간과되는 이 점은 자율신경계에 미치는 영향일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동공 반응, 깜박임 속도, 눈물 생성 및 수정체 조절을 제어합니다. 스트레스는 이 모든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캐모마일은 강제로 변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몸이 예전의 기능을 기억하게 함으로써 그 균형을 부드럽게 회복시킵니다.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잠들기 약 30에서 45분 전에 말린 캐모마일 꽃 1티스푼을 뜨거운 물에 7에서 10분간 우려냅니다. 휘발성 오일이 날아가지 않도록 컵을 덮어두세요. 그런 다음 감미료 없이 천천히 마십니다. 몸의 긴장을 푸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취침 습관이 아닙니다. 신경계에 이제 쉬어도 안전하다고 알리고 눈뇌 시스템에 치유할 시간을 주는 생물학적 신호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캐모마일을 샤프란, 아이브라이트 또는 브라미와 함께 사용할 때 그 진정작용이 다른 허브의 효과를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염증으로 인한 방해를 줄여 다른 허브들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돕는 지휘자 역할을 합니다. 결국 시력은 선명함 그 이상입니다. 마음이 세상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입니다. 캐모마일은 즉각적이진 않지만 매일 밤 꾸준히 그 수신 상태를 맑게 해줍니다. 이제 각 허브를 개별적으로 살펴보았으니 이것들을 하나로 모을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노인을 위해 지속 가능하고 효과적으로 맞춤화된 이 허브 강장제들을 회전하며 즐기는 간단한 7일 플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완벽한 루틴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맞는 루틴이 필요할 뿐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 봅시다. 치유가 어려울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조용한 구석, 따뜻한 컵, 그리고 잠들기 전 혼자만의 시간에서 시작됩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무엇이 가능한지 이미 이해하셨을 겁니다. 이제 이 허브들을 단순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삶으로 가져와 봅시다.
제가 추천하는 향후 7일간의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약 1시간 전에 허브 음료 하나를 선택하세요. 엄격한 프로그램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뇌와 몸이 안착할 수 있는 리듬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프란 우유로 시작해보세요. 그 황금빛 따뜻함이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시스템에 스며들어 눈에서 뇌로 이어지는 섬세한 경로를 보호하게 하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흐릿함이 줄어들고 시야가 더 맑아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날 밤에는 아이브라이트 차를 시도해보세요. 그 은은한 씁쓸함은 치유가 항상 달콤하지는 않지만 효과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눈이 긴장되지 않고 더 차분하고 편안해진 것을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셋째 날에는 브라미를 조금씩 마셔보세요. 생각이 부드러운 초점을 찾도록 안내해 줄 것입니다. 이 허브는 졸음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뇌가 다시 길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느리거나 주저하던 연결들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캐모마일은 어느 밤에나 특히 마음이 너무 시끄러울 때 잘 어울립니다. 억지로 잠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휴식을 권합니다. 오늘 충분히 했어. 신경계가 숨 쉴 수 있게 해줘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대로 이 허브들을 섞어서 마셔도 좋습니다. 어느 날은 사프란과 캐모마일, 다른 날은 아이브라이트와 브라미를 섞어보세요. 완벽한 순서는 없습니다. 목표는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몸이 회복하는 데 필요한 것을 주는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미묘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글을 다시 읽지 않고도 읽어내려 가거나 얼굴을 조금 더 빨리 알아보거나 아침에 안개가 걷히고 밤의 뒤척임이 줄어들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잠든 사이 배경에서 신경계가 천천히 조용히 다시 연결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매일 밤 모든 허브를 영원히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로 시작하세요. 편안한 습관을 들이고 친구처럼 다시 찾으세요. 하루를 건너뛰어도 괜찮습니다. 몸에 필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친절함입니다. 목표는 단순히 시력이 좋아지거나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시 나다워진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따뜻한 차 한 잔과 같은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허브나 과학에 관한 것이 아닌 희망에 대한 메시지를 남기고 싶습니다.
얼마나 오래되었든 소중한 것을 회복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아직 저와 함께하고 계신다면 어떤 과학이나 허브, 연구보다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순히 시청해 주셔서가 아니라 관심을 두고 호기심을 유지하고 더 나은 것이 가능할지도 모른다고 조금이라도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치유는 항상 요란하지 않습니다. 항상 알약이나 시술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밤의 부엌 조리대처럼 가장 조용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주전자가 끓는 소리, 손에 쥔 따뜻한 머그잔의 위로 같은 것에서 말이죠. 세상이 잠든 그 순간 여러분의 몸은 비로소 필요한 것을 얻습니다. 재건할 수 있는 공간을요. 우리가 살펴본 사프란 우유, 아이브라이트 차, 브라미, 캐모마일은 각기 다른 선물을 주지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꾸준함, 몇 번의 조용한 밤, 부드러운 순환, 그리고 리듬을 요구할 뿐입니다. 엄격한 일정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는 사프란과 캐모마일, 다음 날은 브라미와 아이브라이트, 혹은 좋아하는 것을 반복해서 드셔도 됩니다. 우리가 공유한 7일 플랜은 규칙이 아니라 다시 맑아지고 싶을 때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부드러운 이정표입니다. 하루를 놓치거나 단계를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건강을 위해 나서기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만의 조용한 방식으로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뇌는 여전히 성장할 능력이 있고 눈은 적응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60년, 70년, 80년이 지난 신경계라도 여전히 연결하고 집중하고 회복하는 방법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오늘 밤 시작하세요. 딱 한 잔, 한 번의 보살핌, 몸에게 보내는 계속 가보자라는 작은 신호면 됩니다. 이 영상이 희망을 주었거나 단 한 문장이라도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해 주었다고 느꼈다면 좋아요와 공유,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 시작할 용기를 줄 수도 있습니다. 처음 오셨다면 구독을 고려해주세요. 이 채널은 단순히 허브나 건강 팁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여전히 무엇이 가능한지 상기시켜 드리는 곳입니다. 저는 매일 밤 차 한 잔과 조용한 회복의 시간마다 바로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편안히 주무시고 건강하십시오.